오늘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아마 하루를 시작하셨을 거예요. 저도 그래요. 알람을 시계로 맞추던 시절은 지났잖아요. 얘가 저를 깨워주고, 또 어떨 때 잠이 안 올 때는 어려운 강의를 유튜브를 틀어놓으면은 금방 잠이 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laughs> 그래서 얘가 나를 재우고 얘가 나를 깨우고 그렇습니다. <laughs> 또 이제 베트남 가서도 제가 그 숙소에 들어가면 그게 그 와이파이가 되니까 거기서 뉴스도 좀 보고, 얘하고 떨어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또 SNS에서 소식을 보고, 저는 이제 지금 우리 젊은 여러분 청년들은 페이스북이 뭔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제 페이스북 말고 뭐 인스타라든가 뭐 기타 등등 이런 걸 쓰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페이스북이 친근합니다. 그러면 저는 페이스북을 어떤 용도로 쓰느냐 그러면 얘가 몇 년 전입니다, 몇 년 전입니다, 이거 알려주니까 사실 약간 다이어리 같은 느낌이라 그럴까요? 네, 그래서 이제 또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오늘 오신 선교사님만 해도 서로 워낙 바쁘시고 국제적인 분이기 때문에 연락이 쉽진 않아요. 근데 가끔씩 페이스북에다가 기도 편지도 올리고 소식을 올리면은 그걸 자세히 읽어봅니다. 그걸 읽어보면서 아, 지금 이렇게 되는구나, 동정이 이렇게 되구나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약간 그런 거예요. 빨간 우체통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NS를 그렇게 쓰죠. 저 같은 경우는 음식 사진은 안 올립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늘 그걸 먹고 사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번 먹는 걸 올려서 굳이 남들이 착각하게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날마다 좋은 거 먹고 사네. <laughs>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안 올리기도 하고, 또 어느 한켠에서는 하루 한 끼 식사가 어려운 분들에 대해서 마음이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건 잘 안 올리고, 제가 어떻게 어디로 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 이렇게 저 자신을 위해서 찍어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좋은 거는 어디를 갈 때 그분하고 나하고 기억에 오류가 있을 수 있고, 또 그분은 나를 반갑게 맞이하는데 나는 생각이 안 날 때가 있고, 또 어디를 이제 예를 들면 이번에 베트남, 옛날에 미얀마도 몇 번 갔죠. 뭐 태국도 몇 번 가죠. 뭐 인도네시아, 이제 거기 사는 분들 입장에서는 큰 차이를 느끼겠지만은 어쩌다 가는 우리 입장은 갔다 오면 나중에 막 엉킵니다. 기억이 엉켜가지고 이분한테 할 말을 이분한테 하고 이분한테 할 말을 이분한테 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기 전에 페이스북을 뒤져서 제가 올려놓은 걸 뒤져보면은 아, 언제 여기 와서 누구누구를 만났고 뭘 했구나, 이런 순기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 좋은 세상이다, 편리한 세상이다, 야, 이걸 잘 쓰니까 좋네 그랬는데 웬걸 지금은 AI라는 이상한 게 나왔어요. AI, 누가 써놨길래 처음에 I인가? 뭐 이제 이렇게 어떻게 읽는지도 모를 만큼 생경한 단어. IMF가 오기 전에는 IMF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듯이 AI라는 게 뭔지 몰랐는데 어느 날부터 그게 막 회자가 되더군요. 그러더니 지금은요, AI가 너무 많은 일을 해요. 글도 AI가 쓰고요. 상담도 AI가 해주고요. 그림도 AI가 그려주고요. 제가 봤습니다. 우리 청년들 여기 3층에서 밤늦게 숙제하는 친구들 몇 명 봤더니 숙제를 하는데 사실은 지가 하는 게 아니라 AI가 하고 있더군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신대원에서 뭐 10년 넘게 강의를 하는 입장에서 이거 어떻게 AI를 필터링 하느냐, 이게 이제 고민이 됐어요. 이게 얘가 한 거냐, AI가 한 거냐. 그러면 AI를 활용해서 숙제를 한 거를 어디까지 인정을 할 거냐. 이것 자체도 능력으로 볼 거냐, 아니면은 이거를 좀 반칙으로 볼 거냐. 여기에 대해 굉장히 지금 혼란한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이름만 들어도 경이로운 기술들이 하루가 멀다고 쏟아지고 있잖아요. 사실 그 사람이 만든 거죠. 사람의 창의성, 지성, 빅데이터, 이게 다 융합이 돼서 이런 도구들이 나왔는데 참 역설적인 것은 그 도구들이 우리를 위협한다는 사실이죠. 기술이 정말 감탄할 만큼 발전을 하는데 왜 우리는 자꾸 불안해질까? 자꾸 작아지는 느낌이 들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 청년이 이렇게 묻더군요. 목사님, 사람이 기계보다 나은 게 뭐죠? AI가 제 일을 다 가져가고 있고 저보다 일을 빨리 하고 더 잘하는데 그러면 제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요? 상당히 심각한 질문이죠. 그냥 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니에요. 위기감을 느끼는 거예요, 실제로. 오늘 말씀은 이런 질문을 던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답을 어떻게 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인간이 누구냐 했을 때 오늘 읽었던 본문 하나님의 형상이다, 창조가 그렇게 됐다, 이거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 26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그랬어요. 이게 이 형상이라는 말이 원문으로 보면은 조각된 형상, 반영을 의미해요. 자, 옛날에 왕들이 영토를 이렇게 지배를 할 때 자기 왕의 형상을 자기가 다스리는 영토 국경 국경에다가 세워놓으면은, 아, 여기까지는 누구다? 여기까지는 그 사람이 다스리는 곳이다. 그 왕의 형상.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 거울이 빛을 반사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도록 지음받았다. 이게 형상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흙에서 인간을 지으셨죠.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지난 3부 예배 때 서로 봤지 않습니까? 성령을 받아라. 숨을 몰아쉬셨어요. 그래서 루아흐라는 숨을 불어넣으시고 그래서 그 뒤로 생명이 됐죠. 그러니까 단순한 생명을 집어넣으셨다 이 정도가 아니라 숨을 불어넣으셨다. 그래서 생기가 됐다는 것은 당신의 신성한 성품을 반영하셨다 이런 거예요. 이것이 AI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예요. AI는 뭘로 만들었어요? 전기가 있어야 되겠죠. 또 여러 가지 칩이 있어야 되겠죠. 기계적인 장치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알고리즘이 동원되겠죠. 지난주에 알고리즘에 대해 살폈는데 빅데이터가 반영이 되는 거겠죠. 그러나 AI가 아무리 좋아도 거기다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지는 않으셨어요. 거기에 당신의 성품을 반영하지는 않으셨어요. 그것이 당신의 가치를 거울처럼 반사하진 않아요. 사람이 AI보다 계산 속도가 느리고 가성비가 떨어지고 효율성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여도 결정적인 차이는 사람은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은 존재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깨야 될 게 뭐냐? 사람의 가치는 효율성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능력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일이 여러분의 가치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노동을 하면 무가치하고 뭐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 그래서 사무실에서 일하면 가치 있고, 그거는 정말 불신앙 중에 깡 불신앙이에요. 절대 동의할 수 없어요. 1.1획도 동의할 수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는 일로 서열이 정해지는 것도 아니고, 하는 일이 그 사람의 가치를 말해주는 게 아니고, 더군다나 효율성이 말해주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사회적으로 입고 있는 옷이나 어깨에다 붙이고 있는 견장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게 아니단 말이죠. 평판도 아니란 말이죠. 사람의 가치는 어디에 있냐? 숨을 불어 넣으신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됐다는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가치다. 진짜 복받아라 할 때 아멘보다 훨씬 크게 아멘을 해야 돼요. 우리는 이거 소리쳐 아멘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세뇌가 돼 있거든요. 그 이력서가 너다. 인사고과가 너다. 세상을 계속 우리를 세뇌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세속화를 막는다는 것은 옷을 무슨 지리산 청학동처럼 입고 다니는 게 세속화를 막는 게 아니고, 예, 우리끼리만 쓸 수 있는 통용되는 우리만 점유하고 있는 종교 단어를 우리만 쓰고 있는 게 세속화를 막는 게 아니고, 세속적 가치관에 편승하지 않는 거, 성경이 말하는 것이 참 가치라고 믿고 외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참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자신을 포함해서 서로를 성능으로 평가하는 이 못된 불신앙을 깨부셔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생산적인 존재냐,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냐, 이 질문 자체를 깨부시란 말이에요. 성과 중심의 내 평가, 이 세상 돌아가는 게 가인의 문화고 힘의 논리니까 자꾸 그렇게 질문하고 그렇게 평가하니까 여러분이 감염이 돼서 자기를 하찮게 여긴단 말이에요. C.S. 루이스라는 기독교 지성인이 무슨 말을 했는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는 아무리 작아도 하나님을 따라합시다. 아무리 작아도 하나님을 닮았다. 진짜요. 아멘이에요. 이럴 때는 아멘이에요. 진짜 아멘이에요. 아무리 작아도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작지 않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가치는, 제가 이렇게 아이패드가 있는데 저한테 이걸 값을 매기라 이러면은 제 좋을 대로 매기겠죠. 이 값을 누가 매기느냐? 만든 사람이 값을 매기는 거예요. 만든 사람이. 여러분의 값은 여러분을 만드신 분이 값을 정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찮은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반영하고 있어요. 미얀마에 태양 형제가 있을 때 그 미얀마 땅은 하나님의 통치하는 땅이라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저 태양 형제를 미얀마 땅에 심어 놓으신 거죠. 여러분이 성내동에 있다, 풍납동에 있다, 천호동에 있다는 것은 거기도 내가 다스리는 영토다. 근거가 무엇입니까? 거기 내 백성이 있다. 그 내 백성은 나의 종이 아니라, 나의 노예가 아니라 내 형상이다. 내가 다스린다는 표지석처럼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은 그곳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청년이 그랬어요. 와, 저는 이과가 아니고 문과인데 앞으로 글을 쓰면서 살려고 지금까지 대학도 선택하고 준비해 왔는데 저는 할 줄 아는 게 글쓰기밖에 없는데 AI가 글을 저보다 더 잘 쓰니 이거 어떻게 합니까? 너무 자괴감이 들고 내가 그동안에 전공을 했는데 내가 뭔가 싶고 지금 AI 판도가 이제 시작됐다고 하는데 앞으로 이게 계속 발전하면 목사님, 저는 뭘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뭘 먹고 살아야 될까요? 저는 왜 하필 글 쓰는 쪽으로 갔을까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우리 형제 중에 한 명도 글에 대한 공부를 대학에서 했죠. 그리고 지금 글을 쓰면서 네이버에다 글을 주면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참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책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여러 작품에 대해서 대화를 해보면 와, 정말 다르다. 제가 그런 생각을 해요. 정말 그쪽에 아주 깊이가 있는 친구예요. 그런데 한쪽으로는 그 형제의 말을 들으면서 우리 형제가 걱정이 됐어요. 아, 우리 형제도 글을 쓰고 사는데 그런 위압감이 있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들었죠. 제가 이제 저한테 그런 말을 한 청년한테 도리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 그러면 그동안에 네가 쓴 글이 많이 있을 텐데 가장 기억에 남는 글이 뭐니? 물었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글이요? 생각을 했어요. 저는 무슨 수상을 한, 어디서 상을 받은 작품 뭐 이런 얘기를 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그 장례식에서 읽기 위해서 썼던 편지, 그게 가장 인상적이라는 거예요. 그래? 왜 그럴까? 왜 그 편지가 가장 인상적일까? 한 번 더 질문을 했죠. 그랬더니 그 안에는 제 사랑이 들어있어요. 제 사랑이. 그렇죠. AI가 글을 아무리 써줘도요, 그 할머니와의 관계 속에서 싹 텄던 그 사랑을 흉내낼 수는 없는 것이죠. 이게 달라요, 결정적으로. 사람만 가능한 영역, 그것은 사람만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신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사람은 돌봄과 관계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시편 8편 3절 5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고백이거든요. 밤하늘의 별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것에 비하면 사람은 정말 작고 초라하구나, 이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느낌이 꼭 지금 우리가 AI라는 세계 앞에 서서 코딩도 다 해준다면서요. 프로그래밍도 다 한다면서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거의 다 하다시피 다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다윗이 그 압도하는 별들 앞에 사람이 정말 작구나 이걸 느꼈듯이 지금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럼 뭐가 다르냐? 내가 무엇이간데 여기서 멈추지 않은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간데 여기서 멈추지 않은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간데 에이구 점점점 이렇게 끝나지 않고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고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습니다. 여기까지 나아간 것이죠. AI라는 것은 명령을 수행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관계를 엮어가면서 존재합니다. 우울할 때 기계는 위로할 수 없어요. 사랑이라는 게 프롬프트로 출력이 안 돼요. 시편 8편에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피조물을 다스리는 권한, 책임을 주셨어요. 이것은 지배하라는 게 아니라, 강점하라는 게 아니라, 압박하라는 게 아니라 돌보는 책임을 주신 거죠. 사람이 다른 점이 뭐냐? 우리는 서로를 이 땅에서 돌보도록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돌봄이라는 것은 기계가 할 수 없는 돌봄을 말해요. 기계가 우리를 돌봅니다. 기계가 우리를 돌보죠. 에어백 같은 게 있죠. <laughs> 세콤 같은 게 있죠. CCTV 같은 게 있죠. 우리를 돌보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돌보지 않아요. 진짜 돌봄은 기계가 할 수 없어요. 진정한 돌봄은 공감부터 시작돼야 진짜 돌봄이잖아요. 이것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사람다움, 이게 뭡니까? 약함을 인정하고 서로 연대하고 함께 울 수 있는 능력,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이것이 사람의 능력이죠. MIT의 셰리 터클이라는 교수가 수년간 연구하고 이제 한마디 했는데, 감정을 가진 AI는 없다. 감정을 흉내내는 프로그램일 뿐이다. 그랬어요. 뭐 어려운 말 아니지만 여러분, AI가 알고리즘이 위로의 말을 조합해낼 수는 있죠. 추출해낼 수는 있죠. 조립식이에요. 그러나 눈물을 닦아줄 심장이 없어요. 손이 없어요. 어떤 자매가 암에 걸렸습니다. 목사님, 제가 AI한테 제 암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기가 막히게 정보를 다 가져다 주고요. 그 다음에 저를 진료했던 의사에 대해서 알아봐 달라니까 다 알아주고요. 제가 처방받은 약과 앞으로 이제 치료 스케줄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다 분석을 해줘요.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아, 이거 의사가 없어도 되겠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걸 보고 하나도 위로가 안 됐어요. 다 맞는 정보인데 위로가 안 되고 오히려 더 불안이 커졌어요. 이제 의사가 필요 없겠네 그랬는데 다시 이제 기한이 돼서 의사를 만나러 갔더니 거기 간호사와 <laughs> 의사가 많이 놀라셨죠. 나에게 암이 왔다는 것이 믿겨지지가 않으셨죠. 우리 같이 열심히 도울 테니까 힘내시고 같이 치료해봐요. 제가 선생님보다 더 상황이 안 좋은 분들을 많이 치료해봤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눈물이 쭉 나면서 그 속에서 아, 이제 의사는 필요 없겠네, 그런 말을 했던 거를 후회했어요. 맞아요. 정보가, 생성된 정보가, 통합된 정보가 우리를 위로를 주는 게 아니고 사람이 함께 울어주는 사람이 우리를 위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AI가 될 필요도 없고 AI도 우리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우리보다 더 뛰어난 일을 할지 모르지만 상대적으로 생각하면 진짜 참 사람이냐 기계냐를 가늠해주는 시대에 우리가 비로소 왔다. 인간다움이 빛을 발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인간다움은 사랑을 실천할 때 가장 빛난다는 사실이에요.
고린도전서 13장 1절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러분, 저기 사람의 방언, 천사의 말, 이거를 조금 오늘만 비틀어서 생각해 보세요. AI가 쏟아내는 여러 가지 정보가 화려하게 보이고 현란하게 보이고 그게 날개 달린 천사처럼 보일지라도 그 기계적 시스템 안에는 결정적으로 뭐가 없어요? 많은 소리를 내주지만, 많은 울림을 주는 것 같지만 그것은 꽹과리요, 그것은 구리요, 거기 안에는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AI가 절대 구현할 수 없는 영역이 바로 사랑인데, 성경에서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게 사랑 아닙니까? 사랑. 사랑은 기술이 아니거든요. 사랑은 존재의 결단이잖아요. 사랑은 계산이 아닌데 AI는 계산의 값이거든요. 사랑은 헌신이잖아요. 사랑은 알고리즘이 아니잖아요. 사랑은 희생이잖아요. 그리스도인은 사랑으로 세상과 구별되는 존재잖아요. 요한복음 13장 35절에 너희가 빅데이터를 가지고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고 많은 프롬프트를 집어내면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한 게 아니라, 요한복음 13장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아주 오늘 선교적 관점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찾게 됐어요. AI가 더 발달할수록, 알고리즘이 더 발달할수록 뭔가 온라인 세계가 더 화려해져서 사람이 필요 없을 만큼 사람을 대체하고 사람을 능가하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가 한 가지 가져야 될 힌트는 사람은 더 고립감에 빠지겠구나. 사람은 더 무능력에 빠지겠구나. 무력감에 빠지겠구나. 사람은 더 외로워지겠구나. 사랑은 더 절대적으로 필요해지겠구나. 완전한 사랑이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안 되겠구나. 아멘. 사랑은요, 비효율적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게 남는 장사입니까? 효율성이 있습니까? 미친 짓이죠. 사랑은 미친 짓이에요. 비효율적이에요. 비생산적이에요. 저 죽는 일이에요.
그 사랑만 참 가치라고 말하잖아요. 사랑은 말이 아니잖아요. 울리는 소리 꽹과리 아니잖아요. 섬김이잖아요. 위로잖아요. 헌신이잖아요. 그걸로 증명되잖아요. 예수님이 말씀만 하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인간다움의 정점입니다. AI가 아무리 발달해도 세상은 저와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립니다. 기계는 사랑을 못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 자매가 서울대 병원 간호사로 있는데 서울대 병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AI 이게 이제 환자 상태를 진단하고 약도 처방을 해요. 그런데 치료받았던 사람이 저는 최신 의료기술을 사용합니다. 간호사가 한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은 기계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때입니다. 그게 뭘까요? 위로해 주는 거예요. 격려해 주는 거예요. 손잡아 주는 거예요. 같이 울어주는 거예요. 얘가 기계가 진단하고 심지어 기계가 처방하고 심지어 기계가 수술도 해주는데, 그리고 옆에서 뭐라고 떠들어 주는데, 그러나 정말 같이 울어주고 손을 잡아주는 것은 사람의 몫이에요. 그래서 의료인으로 사는 여러분도 의료계에서 내가 사랑을 실천할 때 내가 의료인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진정으로 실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계가 할 수 없는 일을 위해서 내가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기계는 내 경쟁 파트너가 아닌 거예요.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드러내는데 이 기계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기술이 치유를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회복은 사람에 의해서 되고 사랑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말씀 맺죠. 사랑하는 여러분, 청년들, 하나님은 여러분을 계산기로, 로봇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 사랑의 존재로 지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됐어요. 관계 속에서 살게 하셨어요. 사랑을 통해서 가장 빛나는 존재예요. 기계가 아무리 빨라져도 우리는 좀 느려도 괜찮아요.
효율이 전부가 아니에요. 비효율적으로 보일지라도 사랑하는 시간이 가장 값진 시간인 줄 알고 사랑하세요. 효율과 속도로 사람을 측량하는 세상에 반기를 들고 하나님이 가치로 여기는 것을 위해서 나를 던지십시다. 우리는 AI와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AI를 초월하는 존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계산이 아니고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장 완벽하게 나타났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관계 속에서 진정한 사람다움이 경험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기계 점령 시대에 참으로 빛나는 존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